여기 중간에 앉아 계신 분은 징기스칸이고요. 저기 오른쪽에 앉아 계신 분은 징기스칸의 아들인 쿠빌라이 칸. 네. 왼쪽에는 징기스칸의 손자인 오고데 칸. 네, 맞아요. 몽골의 3대 칸. 여기 뒤쪽으로 보시면요. 여기 광장 이름을 따온 수흐바타르 장군이 1921년도에 몽골의 그 독립운동가예요.
여기가 무슨 광장이라고요?
수흐바타르.
쭈꾸바타?
수흐바타르.
아,
네.
스쿨바타르. 안녕하세요. 춘천의 시월퍼플입니다. 여기는 몽골의 스쿨바타르 광장이래요. 여기가 국회의사당도 있고 대통령실도 있대요. 여기 이 안에. 그래서 저희가 여기 구경 왔습니다. 같이 구경하실게요. 여기는 동창회를 여기서 많이 한대요. 전통 의상 입은 사람들이 몽골 사람들 동창회 하느냐고 이렇게 다 모였대요. 전통 의상을 입고.
일로 와, 일로 와. 이거가 보이게 여기 봐. 여기 단체 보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그래, 단체 한번 해줘.
아우, 사람 여기 엄청 많네요.
찍었어? 징기스칸 나와요? 저 카메라 둘 거야?
하이드 거.
아, 그걸 일일이 보내주는 거야? 아.
네, 여기 수흐바타 광장이 울란바토르의 딱 중심 지역이고요. 여기로 보시면 그 오페라나 발레 극장이
오페라 발레 극장.
울란바토르 시청이 있고요.
저건 시청.
그 우체국이. 네.
여기 다 모여 있구나.
뭐 금융, 뭐 증권가 이런 건 아니겠죠?
증권사는 여기.
그러니까
행정의 울란바토르 행정의 중심.
중심 도시.
그러네.
우리나라도 왜 국회의사당 있고 이쪽에는 뭐 증권가 있고 금융가 있고 다 있잖아. 세종 경제 그거 있고 있잖아.
아니, 대통령실, 대통령
대통령 집무실.
여기 안에
나 여기 들어갔다 와야 돼.
만나고 와.
갔다 오세요.
만나고 와. 경비가 있잖아.
가이드도 포기하셨어.
갔다 오시래. 난 여기 와서 군복을 처음 봐서 저 군복 들어가는 거 게이트 앞에 군복 보이잖아요.
아, 안에도 카메라 들고 들어가도 돼요?
안에는 들어갈 수는 없어요. 네. 특별한 허가를 받으셔야 돼요.
밖에서만.
네.
아, 지금 라이브 중이거든. 그래서,
아.
아, 우리 가평고등학교 동창회 영상.
야, 신기하다. 전통 의상.
그래도 괜찮네. 전통에서 그 여자들 라이브로 잘 사는 여자 못 사는 여자 주머니 바짝 많은데 똑같이 단지 <laughs> 전통 의상으로 갈아입고 들어오니.
그래도 구두 신고. 그래. 뭐, 명품 안 입고 와도 되고.
누가 잘 살고 누가 뭐 이런 거 없잖아.
어.
빌려 입었겠지.
빌려 있겠지. 그죠?
아니, 이거 개인, 전통의상은 개인. 우리 한복이나 똑같은 거야.
주로, 네, 한 사람당 전통 의상 꼭 설날에 계속 군복 하나씩
한복이, 그러니까 한복이나
이거 입어요?
네.
똑같은 거야.
만약에 여기 결혼 문화가 있다 그러면 할 때 저런 해 결혼 때?
네, 결혼해도, 네.
아, 이 나라의 결혼 때 저걸 입는구나.
아니,
아, 그럼 여기 지금 이 사람들은 상류층에 속하는 사람들일 거 아니에요. 동창회래잖아. 근데 뭐 상류라고 표현을
각 반별로 모여있나? 이렇게 따로따로 모여있어요. 지금 이렇게. 다 저거는 엄청 큰 학교인가 봐. 사람이 엄청 많아요. 오, 여기 추워요. 지금 다 긴팔 입고, 요 다 옷도 다 이렇게 긴팔 입었는데 썰렁해. 추워. 오, 동창. 아우, 화려해요, 색이. 몽골 전통 의상이 우리나라 한복 비슷하게 색이 엄청 화려해. 약간 촌스럽다고 해야 되나. 지금 바람도 불고 사람도 많고 그래서 목소리가 잘 들리려나 모르겠어요.
나이가 비슷한 것 같지는 않은데, 동창이. 동창이면 비슷비슷해야 되는데. 오늘 무슨 동창회를 한꺼번에 하는지, 한 학교가 이렇게 다 하는 건지, 맨날 이렇게 하나? 오늘이 목요일인가? 금요일? 여기도 금요일인가? 아니, 오늘이 무슨 날인데 이렇게 동창회를 많이 해요?
오늘 좋은 날이야.
좋은 날?
길일이야, 길.
오, 기환 씨 안녕하세요. Hi, 남궁찬이 어디 갔어? 어? 남궁찬 친구 왔어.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 왔다 가셨나요? 여기가 뭐 국회의사당이래, 우리나라로 치면, 손 없는 날. <laughs>
여자를 꽤 좋아하지 뭐 여자가 다 있으니까 저 사이에 올라가서. 저 사이에는 못 가고 어떻게?
아유, 참.
야, 모자 벗고 해.
아니야, 모자 왜 벗어? 아유, 그냥 들고
뭐, 야, 내려놔라, 은결아, 뭐. 야, 네 얼굴 거기 걸터 앉아라. 넌 저 여자들 다 보일려면 배경에.
아, 진짜. 네.
나도 찍어줘. 낭찬이 지금 사진 찍는 거야. 나 찍으라고! 거기 찍지 말고! 나 찍으라고! 나 찍어, 나. <laughs> 거기 찍.
나는 싫어. 왜요?
근데
안녕하세요. 저기, 기환 씨 왔어, 기환 씨.
어디?
야, 거기 서봐.
오케이, 기현아 안녕.
안녕. 그 뭐, 맥주 마셨다고 얘기해.
뭔 맥주? 토비 맥주 마셨다. 소개해줘서 고맙고 맛있었어.
절대로 벗으면 안 돼.
아.
큰일 나죠. <laughs> 안녕하세요. 아이, 또 생각 안 나네. <laughs> 아, 여기도 이렇게 넓구나. 이쪽도.
여기는 졸업한 지 30년 된 사람. 30이라고 30.
30이라고 써 있어요.
이게 초등학교, 중학교
남찬이 여자들 사진 찍느냐고 정신을 못 차려. 난 여기 남자들 찍어야 되는데, 야, 그러니까 연령대가 다양해요. 여기 동창이라는데. 할머니들도 있고, 할아버지들도 있고, 아주, 어머, 세상에. 진짜 아주 좋은 구경합니다. 오, 여기는 하얀 와이셔츠에 젊은 사람이야. 까만 바지 치마. 여자는 치마, 남자는 바지. 젊어. 여기는 젊어. 제가 보기로는 한 30대 저 선생님이신가 봐. 가운데 분은. 선생님들. Teacher? 두 분 teacher? 옷 이거 달라. 서면은 찜통더위. 오, 여기 엄청 추워요. 그래서 아침에 나 반팔 입고 나왔다가 다시 들어가서 긴팔로 갈아입고 왔어요. 바람 불고 추워. 지금 한 8도? 그 정도 될 것 같아. 18도? 오늘 최고 높은 기온이 여기 몽골은 22도래요. 22도. 그리고 새벽엔 10도, 9도, 10도 막 이래. 그래서 썰렁해요. 추워요.
이분들 오늘 다 동창회 하는 거래, 동창회. 아니, 가이드님.
40년.
여기에 숫자 써 있는 게 40년 된, 졸업한 지 40년 되고,
네, 맞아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예요.
고등학교?
그러면, 아, 그러겠네.
그러면 이 한 학교가 다 오늘 같이 하는 거야?
아니, 아니, 학교가 다 틀리겠지.
네.
다 틀리면 왜 오늘 다 같이 해?
네.
동창회를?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동창회 하는 날이 있어, 여기? 따로?
따로는 없어요.
근데 이렇게.
근데 오늘은 좀 많은 것 같아요.
오, 신기하지요? 신기해, 진짜.
졸업한 지 40년.
아니, 저기 저 모자 쓴 사람은 뭐야? 장군이래, 장군.
서면은 지금, 서면 지금 35도래.
아, 그럴 수도 있지.
찜통더위래. 서면 35도래.
35도 뭐야? 아, 이쪽이요? 아, 2인자.
덥다고.
여기 그 2인자.
아니, 여기.
했어요. 그러니까 저 4,600대
아니, 그거 말고 여기 실제 여기.
실제 문 장군이. 아니, 난 저 위에 있는 모자.
여기. 여기. 이쪽에.
잘 나가는.
걸어오는 거 찍는다고. 그러면 한 60 됐겠다, 그죠? 60.
네, 맞아요.
내 동생들이네. <laughs> 응? 지금 이 사람들이 고등학교 졸업한 지 40년 됐으면 60살이야. 60대.
60, 지금은 60은 아니고 지금 80, 50, 80 정도.
응.
예.
58?
나이가 50, 80 정도.
58.
예. 그래도 40년. 예, 40년 됐다가 한 번만 뭐.
40년. 40년 된 거. 응. 응. 나 63.
아, 60대요? 그래, 맞아요.
동생들이야. 응. 네, 동생이야. <laughs>
더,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화이팅 한번 하고.
화이팅!
네.
네.
아이, 기왕 찍는 거 장부를 돌려놓고 찍어야지.
그래, 이따 장구 불러. 안녕, 하다보니. Hi. 여기 몽골, 여기 우리나라로 치면 국회의사당 광장인데 여기에 대통령 집무실도 있고 뭐 여기 안에, 요 광장 안에 다 있대요. 근데 지금 오늘 여기 많은 사람들은 동창회 하는 거래. 동창회를 이렇게 전통 몽골 전통 의상을 입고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한대요. 모여서 이 광장에서 꼭 모여서 동창회를 하는 거래요. 근데 연령대는 다양하고, 그러니까 여기 명찰에 숫자가 있어. 30년, 30, 40 이게 고등학교 졸업한 지 40년 된 사람은 40이라고 써 있고 이렇게 숫자가 있더라고. 한국 덥죠? 여기는 추워 지금. 여기는 한 온도가 한 18도에서 20도? 오늘 최고 기온이 22도라고 했거든. 근데 아직도 내가 추워서 잠바를 못 벗고 있는데 여기 추워요. 그리고 밤에는 히터 틀어야 돼. 밤에 잘 때 추워.
$1? $1? $1? $1?
이걸 사래.
아, 1,000원짜리 줘. 그게 더 싸지.
없어요.
2,000원. 내가 줄게.
$1. 아, $1.
이게 냉장고에 붙이는.
아, 달러는 안 써줘요?
달러 안 받는다고?
아이, 안 가져왔는데.
2,000원이라며 줄게. 아, 한 개 2,000원, 세 개 5,000원.
달러, 네, $1.
이거 오늘 원포 안 할 거냐?
아니, 이거,
야, 이거 하나 준다며 2,000원. 야, 에이, 이거 2,000원? 응, 가져가. 내가 줄게.
아니,
필요해?
아니, 달러, 달러. 우와, 4달러면,
예, 5,000원.
세 개, 세 개.
아, 이거 세 개짜리잖아. 아니, 이거 이뻐서 이거는 난 얘 이뻐가지고.
아, 나는, 아니, 아, 쿠빌라이 킹, 예, 아이, 저, 기를 받으려고.
4달러? 3달러? 오케이, 오케이, 3달러. 저, 40분. 할 거야. 내가 하나씩 다 사줄게.
나 이거
어.
싸게 주세요. 싸게.
아유, 벌써 돈 다 쓰셨는데, 이제 사주시면 안
3달러.
3달러.
되잖아, 이거. 예?
이거 없네, 또 이거 없고?
세 개에 5,000원.
네. 아니, 여기 붙이는 거예요.
아, 이거 세 개, 이거 세 개.
냉장고에. 메모지.
요거 이렇게 세 개 가져도 돼?
메모지.
아, 그렇게.
응, 이렇게.
이거.
이거.
몰라봐요.
살 거면은
아, 돈 딴 거 뭐해, 아유.
안 아버지 지금 15,000원 잃었어.
아이씨, 아이.
검사님 하나 골라봐. 내가 골라줄게. 이거 하고.
자, 계산하는 건 두 번으로 합니다.
저희 어제 봤던.
다시 걸르겠습니다.
다시 갈 걸라.
얘도.
하나.
내 것도 계산해줘, 내 것도.
이거 얼마인데?
아니, 나는,
어제 잃은 사람만
아니, 내가 갚을 거야.
여기.
이거. 감사님은
이제 헷갈려, 이제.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거하고,
아니, 갑자기 분위기가 다 사시는 분위기로 바뀌었어.
이거는 징기스칸. 징기스칸 아니구나. 이건 너무 화려하잖아, 걔는.
다 팔렸네, 없네.
이게 세 개 해야 돼, 세 개. 세 개 5,000원이야.
똑같은데.
<laughs> 지금 방송하다 말고
아니, 이제 사긴 했어. 아이씨, 이럴 거 이제 처음 면접 보는데.
요거
여기 전통 이제 그림인데.
아유, 광장이라.
요거 해, 요거.
가, 이제 가.
요거.
아, 가봤어요. 다 산대.
아니야, 아니야.
아이, 정호요. 이거 그림 보자, 정통 보자.
그림. 그림은 얼마예요?
애들이 아, 양 가죽이래요.
양가죽이요.
양 가죽 위에다가 그림을 그리는
이거 얼마예요?
아, 나 말이 두 개나 있네.
아우,
가만 있어봐.
이게 뭐,
잠깐만, 이거 잠깐만 들고 있어봐. 들고 있어요.
네. 40 мянган 원 못해? 4만 원이래요.
나 말 하나.
4만 원.
네.
이게 뭔데?
이거 말이 세 개나 돼.
양 가죽으로 그림 그린 거.
이게 뭐야? 그림 좋지.
한국 돈 4만 원?
나 징기스칸 하나 해야지.
네.
코리아 머니 4만 원?
한국도 4만.
우와.
이거 얼마라고?
4만 원. 5천 원. 4만 원. 이거 4만 원.
2, 3이라고 는 열이 시대.
다 오르셨어 아, 이분이 직접 그리셨대요.
더 멋있는 데는
아,
네.
야!
이게 양 가죽이야.
이거 치워봐.
아, 그러니까 큰 거 필요 없이 이것도 가죽일 거 아니에요, 이거.
엽서는 뭐야? 가죽이야? 아니겠지. 엽서잖아, 저거. 넌 가죽 아니야.
아유, 다 샀으면 가.
얘가 멋있네.
저분이 그리신 거래. 근데 이거는 망가지지 않겠다. 천에다 이렇게 해놔서. 응.
두 개 6만 원. 두 개 6만 원이라. 뭐.
이제 그냥 가면 이제 좀 이따 보면 이제, 아유, 5만 원 세 개. 2,000원짜리 또 뭐야?
예.
계산부터 해, 계산.
Энэ мөнгө
야!
энэ
아, 이거 세 개야.
гурвыг авсан гэнэ.
야, 3,000원 주고 이거 하나 들고 가.
제가 이 냉장고 좌석 뭐냐면 이거, 여기, 이거 여기 아니고 이거 아까 어디더라? 아, 여기 맞네. 여기 광장 사진이에요. 이게 냉장고에 부착하는 거. 요거 하고, 내가 그 방송하는 거 이거를 안 갖고 와서 막 흔들려 지금. 그리고 말, 여기는 말이 엄청 유명해. 어제 우리 말 탔는데, 야, 진짜 감탄이. 요거는 징기스칸. 저희 징기스칸 거기도 갔다 왔거든요. 진짜 꼭 몽골은 꼭 한 번은 왔다 다녀가야 하는 곳. 한 번은 뭐 두 번, 세 번 올 곳은 뭐 그렇고 한 번은 꼭 와서 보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그 넓은 푸른 초원이 여기는 지금 좀 도심지라 좀 이렇지만 엄청 좋아, 초원이. 진짜 게르만 이렇게 군데군데 게르 있고 그 넓은 뜰에 소, 양, 말 아주 한적하게 뛰놀고 먹이 먹고, 그리고 나무가 없어. 나무 있는 데는 좀 이렇게 강이 있고 그런 데는 좀 있는데 여기는 바다가 없고 강은 더러더러 있대. 근데 거기에 저희가 가서 그 게르 체험한 데는 강이 별로 없어. 그래가지고 나무가 없어. 다 평야, 그 푸른 뜰이야. 진짜 아주, 야, 눈 호강을 진짜 톡톡히 하고 그리고 왔습니다. 근데 이제 어제는 호텔에서 자서 호텔에서 묵어서 아, 뭐 여느 뭐 필리핀이나 뭐 이 다른 동남아시아 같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게르에서 하룻밤 자는 거 정말 강추합니다. 강추. 제가 이제 우리는 어제 여기 몽골 전통 마사지를 받았는데 엄청 아파, 아주. 진짜. 아, 너무 그 다른 동남아시아보다 아주 엄청 세게 하시더라고요. 아프다고 살살 하라 그래도 그게 살살 하는 거래. 근데도 엄청 아팠고 어제 이제 마사지 한번 받고 오늘도 마사지 또 이따가 점심 먹고 공연 보고 마사지 하고 오늘 예정이 그렇고 일정이, 그리고 내일 또 어디 한 군데 다녀와서 내일 5시 반 도착 인천공항. 아, 엄청 한국은 더울 텐데 아, 여기는 진짜 너무 시원하다 못해 춥다라고 느껴져서, 춥다라고 느껴집니다. 난 추위를 많이 타서 난 많이 추워요 지금. 너무 신기하다 진짜. 동창회를 광장에서 이렇게 하는 게 너무 신기해요. 지금 이분 자기가 그린 그림 파느냐고, 우리는 할 일이 별로 없으니까 사진 찍는 것도 뭐 잠깐 잠깐 찍고, 제가 방송을 하고 있으니까 같이 사진도 못 찍고 그래서 지금 저러고 그림 사요 지금. 하늘이 제가 이름 개명 이제 했잖아요. 정하늘의 하늘은 멋지다. 아, 하늘 진짜 멋져요. 한국 하늘도 멋지지만 몽골 하늘도 아주 끝내줍니다. 분수대도 있고 여기는 진짜. Hi. <gasps> 날아가 날아가. 바이. 야, 신기하다. 어떻게 동창회를, 우리나라가 만약에 동창회를 전통 의상을 입고 하면 다 한복을 뻗쳐 입고 이렇게 모여서 할 거 아니야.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나는 너무 좋을 것 같은데 한복 좋아해서. <laughs> 아, 우리 저 패친 분들 기회 되시면 제가 거듭거듭 댓글 달 때마다 말씀드리지만 기회 되면 몽골 죽기 전에 한 번은 다녀가야 하심이 어떨지. 정말 눈 호강하고 갑니다. 그 게르 체험하고 저 푸른 초원 위에 한가로이 풀 뜯는 뭐 양, 소, 말, 또 승마 체험을 하면 아주 진짜 아주 눈 닿는 곳마다 함성이 이제 탐성이 이제 너무너무 진짜 아주 좋아서 진짜 제가 특히나 하늘을 좋아해서 그러는지 그 나무가 없어서 이렇게 나는 불난 줄 알았어. 먼 곳에 저기 뭐 불이 나서 이렇게 나무 탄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그림자래요. 나무가 없어서 구름 때문에 그림자가 검게 이제 보여지는 거래. 그 정도로 하여튼 죽기 전에 몽골은 한번 다녀가심이 좋을 줄 아래요. 저는 이제 버스로 왔어요. 우리 차로 와서 다른 데로 이동. 오, 분수쇼. 이거 한번 보여드리고 인사드릴게요.
자, 다음에 제가 또 어디 시간이 좀 나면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바이.